이번 영상에서는 서울 시내에 인기 있는 자전거길을 소개하겠습니다. 서울 남산 북악 코스입니다. 서울 남산을 올라갔다가 다시 북악산까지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자전거 동호인들이 아주 좋아하는 자전거 코스입니다. 남산과 북악산을 올라가는 길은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또 올라가면 산 위에서 서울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코스도 길지 않고 그렇게 힘든 것도 아닙니다. 다만 혼잡한 서울 도심을 지나기 때문에 이 도심 구간에서는 조심해야 합니다. 이 길을 달려보겠습니다. 가는 길은 여러 길이 있지만 남산과 북악을 가장 쉽고 편하게 가는 길을 소개합니다. 한강에서 출발하는 것이 가장 편하고 좋습니다. 한강 북단 자전거길 한남 나들목에서 출발하면 남산을 올랐다가 다시 북악산에 있는 북악 팔각정까지는 거리가 십오 킬로미터가량 됩니다. 한남 나들목에서 나가면 한남동입니다. 한남 오거리에서 남산을 향해 갑니다. 국립극장에서 남산의 남측 순환로를 따라서 올라갑니다. 이 길은 차도와 인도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차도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 길은 일방통행입니다. 이 구간은 봄에도 아주 좋습니다. 봄에는 벚꽃이 만발해서 벚꽃 터널이 됩니다. 가을이면 남산은 온통 단풍이 곱게 물듭니다. 남산에 오르면 서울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남산 서울타워 바로 아래까지 올라갔다 다시 남측 순환로를 따라서 반대편 남산 도서관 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남산을 내려올 때는 급경사도 있고 급커브 구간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남산 도서관 앞으로 내려와서 숭례문을 지납니다. 서울시청과 광화문을 차례로 지나서 경복궁 담을 끼고 청와대 앞으로 갑니다. 광화문에서 경복궁 담 옆으로 가는 길에 자전거 길이 있습니다. 청와대 앞에서 좌회전했다가 다시 우회전해서 경복고등학교 앞을 지나갑니다. 창의문 앞 삼거리까지는 오르막길입니다.
창의문 앞 삼거리에서 우회전해서 북악 스카이웨이를 따라 북악 팔각정으로 올라갑니다. 북악 스카이웨이의 가을 풍경입니다. 북악산은 서울 경복궁 북쪽에 있는 산인데 서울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높이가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입니다. 북악 스카이웨이는 자하문에서 정릉 아리랑 고개까지 이어진 길로 길이가 십 킬로미터가량 됩니다. 자하문은 창의문을 말합니다. 창의문의 다른 이름이 바로 자하문입니다. 이 길은 드라이브 코스로도 인기가 아주 높은 곳입니다. 이 북악 스카이웨이를 따라 올라가면 북악산 위에 북악 팔각정이 있습니다. 이 정자에 오르면 서울 시내가 아주 잘 내려다 보입니다. 뒤로는 북한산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북악 팔각정에서 돌아가는 길은 여러 갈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왔던 북악 스카이웨이를 다시 돌아 내려갈 수 있습니다. 북악 스카이웨이를 내려와서 도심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세검정 쪽으로 내려가서 홍제천 자전거길을 따라 한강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서울 도심으로 내려가려면 다시 광화문 쪽으로 가면 됩니다. 세검정으로 내려와서 홍제천 자전거길로 가면 자전거길을 따라서 가는 길이라 안전하고 편합니다. 다른 길은 북악 스카이웨이를 따라서 정릉, 돈암동, 성북동, 삼청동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북악 스카이웨이는 정릉 쪽으로 가면 정릉 아리랑 고개까지 이어집니다. 정릉 쪽이나 돈암동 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또는 성북동으로 내려가서 삼선교 쪽으로 가거나 삼청터널을 지나 삼청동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가장 편하고 안전한 길은 홍제천 자전거길로 가는 방법입니다. 이 길을 소개합니다. 북악 스카이웨이를 다시 내려와서 부암동에서 세검정 삼거리까지 내려갑니다. 세검정 삼거리에서 홍제천을 따라가면 됩니다.
홍은초등학교 뒤쪽에서부터 홍제천 자전거길이 시작됩니다. 홍제천 자전거길은 한강까지 이어집니다. 이 길은 한강 북단 성산대교 부근에서 한강 자전거길과 만납니다. 북악 스카이웨이를 올라가는 창의문 앞 삼거리에서 한강 성산대교 부근까지는 십 점 오 킬로미터가량 됩니다.